혼합수유는 말 그대로 모유와 분유를 함께 병행하는 수유 방식이에요. 절대 모유 실패가 아니고 엄마와 아기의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선택하는 방법이에요. 출산 초기에 혼합수유를 하게 되는 원인을 보면 모유양이 부족해서 혼합을 할 수도 있지만 여러 현실적인 상황이나 아기의 요구, 엄마의 건강 상태, 아기가 빠는 힘이 약해 직수를 힘들어할 때도 혼합을 하기도 해요. 출생 초기에 아기들은 생리적 체중 감소를 겪는데 십 퍼센트 이상 빠지거나 출생 체중으로 회복이 늦고 생리적 황달 때문에 일시적인 혼합을 하기도 해요. 그리고 주위에서 자꾸 분유 먹이면 아기 잘 자고 편한데 왜 분유 안 먹이냐고 묻기도 하죠. 먹고 나서 자꾸 울면 우리 아기 모유양이 혹시 부족한 것 아닐까라는 엄마의 불안감이나 주변 권유로 혼합을 시작하는 경우도 은근히 많아요. 이럴 때 정확한 정보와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보충량이 진짜 필요한 상황인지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. 혼합수유는 모유를 최대한 유지하면서 필요한 양만큼 혼합수유를 하는 게 가장 좋답니다.